푸딩이 빠지면 부르세요.
아니, 그냥 불러주세요.
그냥 불러주세요. 의무관 투로도 괜찮은데 핵이 근데 마셔.
정의는 실현되리라.
안돼, 이게 무슨 짓이야. 와, 와, 이거 뭐야. 이걸 줘? 전설이네.
업그레이드 완료.
와, 씨, 심감이 저걸 보호막을 줘야 돼? 아, 또 이 뭐야 이거는. 아, 업을 쳤구나. 다행이다. 아닌가? 팔구팔구 사, 영능 썼을 수도, 썼을 수도 있어. 그냥 업했나 보다. 오니? 너무 맛있다.
의사가 왔습니다.
군단이 살아난다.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황금? 이게 안 뜨네. 내가 봤을 때 육만 메카닉 그거 너무 빨리 완성했어. 좀 더 보고 갔어도 됐을 것 같은데. 딴 거, 딴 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 저그가 날면 좀 그래. 날면은 사기꾼이야.
잘 보세요.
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호은종한 푸딩에게 천오백 원 줘야지.
아이고, 선술집 마스터님 혼종한 푸딩에게 천오백 원 같은 천사백 치즈 감사합니다. 이제 혼종 안 할 것 같아요.
다 쳐맞고 뒤졌는데 뭘 잘 커. 한 번도 못 이겼어. 한 번도. 일, 이라는 기억 안 나는데 삼 라 이후로 한 번도 못 이겼어. 삼 라 때 억까 떠가지고 그냥 개, 개 쳐맞고 바로 뒤짐. 와우, 뭐야 이거. 허허. 이러면 난민 키움가?
업그레이드 완료.
난민 키움가? 바로 난민 키우라는 거거든요 이거. 별거 없으니까 그냥 난민 덱이나 갈까? 그냥 키우면 됩니다. 잘. 난민 뿌려서 변형체 양산? 그 감구가 떠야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치? 초반 해병 제일 많은 기분이지. 열세 개인가? 난민이? 열한 개인가? 열한 개구나. 혜택보다 많을 거야. 어, 혜택보다 많아. 열한 개. 원래 아홉 개였다가 예전에 한번 두 마리 버픈가 됐었지. 어, 잠깐만, 이거 뭐야. 해병 한번 뿌릴까요? 아, 발견을 보자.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잠궈. 아, 뭐야, 비행정.
공격받고 있습니다.
헤이. 이거 소환진 때문에 이기나? 오, 킹환진. 갓환진. 역시 소환진. 소환진 영롱 쓸까 말까 고민 좀 했는데 안 쓰기 잘했다. 수정? 데아카 수정? 음. 어메. 헉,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하! 하! 하!
와우.
나이스.
천육백오십, 천칠백. 하... 잠깐만. 요거 가시 내면 붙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제 공호지원군 그걸로도 되고. 다음에 이거 뿌려야 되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떴어 지금. 소환진? 아, 소환진 그냥 원이, 원이 두 마리 있던 거 빼는 거임. 어차피 다음 턴엔 원시점마다 털고 그 다음에 심연의 감시자 털어야 되니까. 투력을 아꼈다. 이제 아칼 같은 거 사팔 해주면서 그것도 남기면 되고. 제련소요? 아니, 포식 있잖아. 태연만 해도 뭐 괜찮지. 근데 당연히 내면 아니겠어. 음. 일단은 거의 날리고 사천칠백, 사천육백,
군단이 자라난다.
사천팔백, 사천칠백. 오케이. 여기잖아. 음. 난민 하나 더? <laughs> 투머치인가? 아, 잠깐만. 사천팔백. 아이씨, 깜빡하고 있었네. 어.
군단이 자라난다.
오천, 사천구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반짝. 그럴까요? 음. 아, 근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려나? 이 요쪽으로 가냐 아니면은 요쪽으로 가겠지? 여기가 아니라? 낙강하지 않아 시커먼. 어. 반짝 좋다. 반짝 재구축. 이러면 그럼 가시만 붙이면 돼.
공임이요? 아, 그거는 이제 뜨면 좋지. 뜨면 좋은데 세상은 그렇게 뜻대로 돌아가지 않는 법입니다. 공임을 바른다고 해서 장막을 바르는 기물이 나와준다는 보장이 없어.
잘 보세요.
오, 부화장 두 개가 갑자기 나온다?
의사가 왔습니다.
맛있거든요. 와, 벌써 가득 찼어. 이게 뭐야? 어! 나 왜 돌렸어? 아이 미친놈아. 저는 병신입니다. 저는 병신입니다. 저는 병신입니다. <laughs> 저는 병신입니다. 부화장 짚고 돌리는 저는 병신입니다. 이 병신 새끼, 이 병신 새끼. 이게 다 너무나 열심히 일을 해서 피로해진 몸 때문에 그래. 아, 방종해야겠다. 자러 가자. 꿀잠 자러. 드르렁? 개웃기네 진짜. 나 뭔 짓 한 거지? 야, 어이가 없다. 가스 아껴 아껴. 가스 아껴. 언제 공허지원군이 넣어줄 줄 몰라. 이건 뭐야? 얘도 그 발랐구나. 어. 잘 가고 멀리 가지 않는다. 우승은 내 거다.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의사가 왔습니다.
응.
영원히 섬기리라.
오, 감구까지. 이제 마린만 쫙쫙쫙쫙 쫙 쫙 쫙 쫙 쫙 쫙 쫙 뿌려주면 되겠다. 쫙쫙 뿌려줘 그냥. 다시. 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참어! 가스! 참어. 우리 공허지원군님께서 value 높은 저경 조준경 가져와 주실 거니까 참어! 킹가 조준경. 원시 둥지탑 광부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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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넣고 넣고 팔고 스택 자연스럽게 쌓으면서 게임 좀 해볼까요? 아, 추진기면 바로 버려. 절대 안 써.
뎃카이 뭐야? 범부구만. 나의 이 이십오 스택 반 오십 스택이 준비되었다. 이제 곧 풀 스택 간다. 사실상 제련소라 투력 두 배라고 보면 되거든? 아니 아니 재구축이라? 제련소의 재구축? 투력 네 배.
군단이 자라난다.
<gasps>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호잇.
의사가 왔습니다.
호잇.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말씀해
호! 어? 공힘? 야 바로 오렙가 찾아. 공힘이다 공힘. 바로 오렙가 이거. 나 이걸 바를 생각이 없었는데. 혜탱? 혜탱은 공힘이면은 그냥 챙겨놓는 게 낫지. 여기 보사에도 들어가고 어차피 쫙 뿌릴 텐데 뭐. 지금 감고 있으니까.
군단이 자라난다.
위치까지 완벽. 아 대군주 팔았네 이거. 아 쉽지 않아요. 하지만 체력이 많아서 고점은 내가 더 높다 이거. 높은 고점 보여준다. 아 이거 대학하 범부죠 이거. 대학하 안되죠. 누가 렉을 거느냐 자꾸. 이 범부거든요. 재구축 어떻게 막을 건데. 탱크가 포식을 하던 와중에 이제 공인까지 발려져서 업을 치고 말라시 찾으면은 게임 끝.
잘 보세요. 군단이 자라난다.
자, 끝을 내주마.
업그레이드 완료.
음, 이제 공호지원군은 필요가 없어. 음, 음, 부화장 짓고 싶은데 돌리자 그냥. 아, 쓰레기.
의사가 왔습니다.
음. 그냥 팔죠.
군단이 살아난다.
오사 샀고.
군단이 살아난다.
오우, 이건 좀 무서운데? 뭐야? 반장 증폭? 야, 이거 스텝먼 무서운데? 너무 무서워, 스텝먼. 장난 아니야, 얘. 다 찾았어. 하... 업이 너무 좋고 쉽지 않은데, 여기? 아니, 스텝먼은 압축 안 하면 안 해도 좋잖아.
군단이 살아난다.
사기꾼인데. <clears throat> 해병. 감염된 해병. 해병 정해. 의미 없잖아. 에헤이. 별로다.
의사가 왔습니다.
음, 부화장. 맘 같아선 부화장에다 넣고 싶은데. 감군 하나 더 있고요. 뭐 어차피 이거 한번 뿌리면 돼가지고 상관없긴 해, 여기. 난민에 들어가니까.
군단이 살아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공어 찾아줘야 되는데, 공어. 말라시 제발! 말라시님. 말라시님 부탁드립니다. 말라시님 제발. 나와주세요. 어서 빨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기둥 아니었어도 졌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남았네. 말라시 빨리 찾아야 되는데 이러면. 또 말라시 안 나와서 뒤지는 각이에요? 나로도 찾았고.
음. 아, 뭔데 이거.
시스템 작동.
말라시가 안 나와. 말라시가 안 나와. 아, 잠깐만, 이거 뿌렸어야 되는데.
군단이 자라난다.
한 방에 갈 것 같은데. 아, 빨리 말랑이 발라가지고 이거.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택 쌓, 아니 스택이래. 저 공허 쌓아줘야 된단 말이야. 오렙에서 고사 세 개 돌렸는데 안 나옴. 개바야 이거는. 꼭 찾으면 없어요. 아, 진짜 어디 갔냐.
군단이 자라난다.
와우.
에라이 진짜. 어휴. 헉! 나왔다.
의사가 왔습니다. 전투가 기다린다.
제발 부탁합니다.
군단이 자라난다.
아, 근데 너무 늦게 떴는데. 너무 늦게 떴어.
자, 진작에 떴으면 몰라. 이거 모자랄 것 같은데. 어, 하지만 투력 점점 점점 좁혀지고요. 아, 이걸 투력 역전이! 아, 공호의 힘은 건재하다. 이것이 킹의 듀얼! 이것이 킹의 듀얼!
잘 보세요.
이것이 킹의 듀얼.
군단이 자라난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 끝인가? 킹의 듀얼. 킹의 듀얼!
자라난다.
킹의 듀얼 가자!
군단이 자라난다.
변화 없다. 무려 사십 퍼센트! 킹의 듀얼. 가시 데미지가 육십육! 육십삼! 아, 르타니스의 앞라인 무너지고요. 아, 물밀듯이 밀려오는 소수정의 제련소의 물결에 오합지졸 스테먼 아르타니스의 군대가 무너집니다. 이것이 킹의 듀얼. 오늘도 오늘도 악귀에게서 일 승을 지켜냈다. 킹의 듀얼 재구축 반짝반짝 공임 난민 수용소 승리했다. <laughs> 아, 오케이, 지지.